한국 기독교 이백 년을 향한 인재 양성의 요람, 호남신학대학교. 믿음, 배움, 섬김의 가치를 오는 세대에 심어 새로운 길을 만드는 호남신학대학교는 이 시대를 선도하는 인재 양성의 요람입니다. 호남의 예루살렘, 광주 근대문화의 산실인 양림동산. 본교 캠퍼스에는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 하늘의 밀알이 되고자 헌신한 스물두 분 선교사들의 신앙과 삶이 캠퍼스 곳곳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선교로, 교육으로, 의료로 사명을 다하신 스물두 분의 헌신은 역사의 굴곡 속에서도 신앙이 꽃을 피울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습니다. 너희도 우리처럼 해외 선교지에서 묻히라고 했던 그분들의 숭고한 외침. 그 복음 정신은 오늘의 호남신학대학교를 탄생시킨 모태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한 선교사들의 사랑과 희생 정신을 이어가고 있는 호남신학대학교. 호남신학대학교는 대학부와 신학대학원 및 각종 대학원과 평생교육원의 과정을 통해 국가와 사회, 교회를 위한 유능한 인재 양성과 목회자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학문과 영성을 겸비한 지도자를 양성하는 신학과. 신학과는 한국 교회의 참된 지도자를 양성하고 학생들의 올바른 인격 성장을 위해 인문학과 고전어, 기독교 유적지의 현장 탐방 교육과 함께 담당 멘토 교수제를 도입하여 지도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를 아름답게 만드는 음악인을 양성하는 음악학과. 음악학과는 실력 있는 교수진과 우수한 시설을 갖추고 피아노, 성악, 오르간, 관현악, 작곡, 실용음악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마스터클래스, 신입생 음악회, 전공별 연주회, 정기연주회, 위클리 리사이틀, 실용음악 정기연주회, 하계 음악 캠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연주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탈리아 프레스코발디 음악대학과 미국의 칼슨 뉴먼 대학 등 유명 대학과의 자매 결연을 통하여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의 빛과 소금이 될 전문 사회복지사와 상담사를 양성하는 사회복지상담학과. 사회복지상담학과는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전문 사회복지사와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이론과 실제를 균형 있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신학과와 음악학과 복수전공 제도는 다양한 분야에서의 지도자가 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신학대학원과 기독교 상담대학원, 사회복지대학원, 교회음악대학원은 복음적 지성을 갖추어 국가와 사회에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재를 양성하며 평생교육원과 각종 신학연구소에서는 다양한 현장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섬김의 리더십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신학 전문 교육과 심오한 영성훈련의 장. 호남신학대학교는 학생들에게 최고의 시설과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삼백오십여 명이 생활할 수 있는 총 백오십 실 규모의 기숙사와 방대한 양의 도서를 갖춘 도서관, 동아리와 학생회 활동 등이 이루어지고 있는 학생회관과 대강당, 영성센터 등이 학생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학생들과의 원활한 소통 및 다양한 장학제도는 우수한 인재 유치와 육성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호신발전기금, 장학금 후원, 기부 릴레이 등 대학 발전을 위한 여러 교회들과 후원자들의 진심 어린 기도와 후원은 호남신학대학교의 또 다른 힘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 선교를 목표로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호남신학대학교. 이제 제이의 도약으로 세상 속에 영향력 있는 영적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꿈을 짓는 열정, 세계를 향한 도전. 이곳에 여러분들의 미래가 있습니다.